여러분 반갑습니다. 산들바람 책방에 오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저는 겨울부채입니다. 오늘은 시인 안현미님의 시 눈물의 입구를 함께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눈물의 입구, 안현미. 여자는 바다를 하염없이 바라보고 있습니다. 혼자입니다. 그러나 완벽하게 혼자일 수는 없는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바람은 불어오고 또 다른 국면에서는 미늘에 걸린 물고기들이 죽음을 향해 튀어오르고 있습니다. 당신은 수동 카메라로 여자의 여름을 함께 들여다본 사람. 불가능을 사랑했던 시간과 풍랑이 잦았던 마음. 잠시 핑 눈물이 반짝입니다. 수면 위로 튀어오르는 물고기의 비늘도 반짝입니다. 모든 오해는 이해의 다른 비늘입니다. 아픈 이마에선 눈물의 비린내가 납니다. 생각해보면 천국이 직장이라면 그곳이 천국이겠습니까? 또 다른 국면에서는 사랑도 직장처럼 변해갑니다. 사, 라, 함, 니, 다. 이응이 빠진 건 눈물을 빠뜨렸기 때문입니다.
여자가 하염없이 바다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누군가의 첫사랑을 빌려 읽기도 합니다. 이 시는 바다를 바라보는 한 여인의 모습에서 출발합니다. 시인은 나는 혼자다라고 고백하지만 곧 그것이 완전한 고독이 아님을 깨닫습니다. 바람이 불고 물고기가 뛰어오르며 세상은 끊임없이 자신을 둘러싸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물고기가 바다 위로 튀어오르는 장면은 이 시의 핵심적인 이미지입니다. 물고기는 살아있음을 드러내기 위해 몸을 던지지만 동시에 그것은 죽음을 향한 도약이기도 합니다. 그 반짝이는 순간은 아름답지만 바로 그 아름다움 속에 덧없음과 비극이 숨어 있는 것이지요. 시인은 이 장면을 마치 카메라로 여름을 찍듯 바라봅니다. 그러나 시간은 폭풍처럼 지나가고 사랑 역시 폭풍처럼 격렬하게 찾아왔다가 떠납니다. 잠시 눈물이 빛나지만 그 빛남조차 결국은 사라지는 순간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반짝이는 물고기의 비늘이 단순히 아름다운 장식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것은 이해와 오해, 고통과 눈물, 사랑과 상실과 같은 삶의 모든 순간을 담고 있는 상징입니다. 시인은 심지어 고통스러운 눈물의 비린내조차 삶의 일부로 받아들이며 그것 또한 반짝이는 비늘처럼 하나의 의미를 가진다고 말합니다.
시의 후반부에 던져진 질문, 천국이 직업이라면 그것은 과연 천국일까? 사랑이 노동처럼 반복되는 순간 그것은 더 이상 사랑이 아니며 천국도 천국이 아닐 수 있습니다. 결국 사랑은 직업이 아니라 순간의 선물처럼 주어지는 것이어야 합니다. 마지막 장면에서 여인은 주저함 없이 바다를 바라봅니다. 그것은 단순히 풍경을 보는 행위가 아니라 우리 모두가 누군가의 첫사랑을 빌려서 배우고 경험하며 읽어나가는 과정을 상징합니다. 결국 사랑은 나만의 것이 아니라 타인의 기억과 감정 속에서 이어지고 확장되는 것입니다. 이 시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외로움 속에서도 우리는 혼자가 아니며 사랑과 상실은 덧없지만 동시에 반짝이는 의미를 지닌다는 것. 그리고 바다를 바라보는 그 시선 속에서 우리는 여전히 사랑을 배우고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겨울부채의 개인적이고 주관적인 감상평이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이 가을에 타인의 기억과 감정 속에서 아름다운 사랑을 이어가는 편안한 시간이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겨울부채였습니다.